북왕국 이스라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루살렘과 같은 성전이 없음으로 해서 백성들의 종교 생활을 한 곳에서 통제할 수 없었던 여로보암은 여러 곳에 산당을 세우고 자기가 지목한 제사장을 세워 산당을 관리하게 했다. 13장 31절. 신명기 사가는 이 일로 해서 여로보암이 파멸의 길을 걷게 되었다고 증언한다. 13장 33절 34절. 여로보암에 대한 심판은 그를 왕으로 기름 부었던 실로의 아히야 선지자에 의해 내려진다. 여로보암의 아들이 병에 걸리자 그는 아내를 변장시켜 아히야에게 보낸다. 이 사실을 미리 예견하고 있었던 아히야는 아들의 병을 고쳐주기는커녕 그 아이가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여로보암 왕조가 곧 멸망할 것이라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죄의 길을 걷게 한 책임이란다. 14장 16절. 여로보암을 추대한 아히야가 왜 그를 심판했을까? 아마 실로의 예언자였던 아히야는 베델과 단이 여로보암에 의해 성소로 선정된 것에 대한 불만을 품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정치적, 종교적으로 독립을 시도했던 여로보암은 정치적으로는 어느 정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으나 종교적으로는 불안했다. 그는 금송아지 상을 만듦으로써 북왕국에서의 야외 종교가 바알 종교와 혼재되는 기회를 제공한 셈이 되었다. 야외 종교의 위기에 접어들면서 이스라엘에는 예언운동이 본격화되고 이들은 야외 신앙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투쟁한 사람들이었다. 그 대표적인 인물로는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를 들 수 있다. 열왕기서에 나타난 그들의 활약은 야외 신앙이 얼마나 위기에 처해졌는가를 잘 보여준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이 왕이 된 지 5년째 이집트의 시삭이 쳐들어와 두 나라 모두 상당한 피해를 입는다. 열왕기상 14장 25절로 28절. 이스라엘보다는 유다가 더욱 피해를 보는데 그것은 중요한 무역로가 유다를 통과하고 있었고 예루살렘 성전에 많은 금은 보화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이집트의 제22왕조를 창건한 시삭은 팔레스타인을 초토화하는 데 그 목적을 두지 않고 일종의 시위에 그친 것 같다. 내적으로는 새로 창건된 왕조의 힘을 과시하고 질서를 잡기 위함이요, 외적으로는 아직 이집트의 세력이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는 시도인 것으로 여겨진다. 왜냐하면 그는 곧 물러갔으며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시 평온을 되찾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답은 여로보암의 아들로서 왕위를 이었으나 바아사의 쿠데타에 의해 곧 왕위에서 물러난다. 나답의 실책은 별로 알려지지 않았으나 성서 기자는 그가 아버지 여로보암처럼 범죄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열왕기상 16장 25절로 31절. 여로보암과 나답의 기타 행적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의 왕가를 기록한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니 그것을 참고 바란다. 14장 19절, 15장 31절. 하지만 애석하게도 성서 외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책은 아직 발견되지 않고 있다. 이로써 여로보암 왕조는 막을 내리고 역성혁명에 성공한 바아사가 등장한다. 3. 바아사, 시므리 왕조. 혁명에 성공한 바아사 역시 특별한 업적을 남기지 못한다. 그는 유다를 침략한다. 그러나 유다왕 아사의 요청을 받은 다마스커스의 벤하닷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오자 바아사는 유다 정벌의 뜻을 이루지 못한다. 이스라엘을 22년간 치리한 바아사를 이어 엘라가 왕이 되었으나 2년 만에 시므리에 의해 쫓겨난다. 열왕기상 16장 8, 9절. 결국 바아사 왕조는 24년 만에 종막을 고하고 혁명에 성공한 시므리 왕조가 이어진다. 시므리 또한 7일 만에 오므리에 의해 물러남으로써 바야흐로 오므리 왕조의 전성시대가 도래한다. 여로보암 왕조, 바아사 왕조, 시므리 왕조로 이어지는 긴박한 역사는 죽고 죽이는 살벌한 상황을 연출한다. 처음부터 정치적, 종교적으로 불안한 상태에서 출발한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에 처해 있었다. 정국은 불안했으며 따라서 개인 사병 제도가 발달했다. 왕의 힘이 약한 틈을 타서 무력을 장악한 자가 혁명을 일으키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다. 지리적으로 주변국의 침략을 받기 쉬운 위치에 있었던 북왕국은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유다에 비해 불안한 상황에 있었다. 따라서 왕통을 계승하는 경우가 적었으며 역성혁명이 군사 지도자를 중심으로 빈번하게 일어났다. 이들은 예언자에 의해 지명되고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을 때 왕권을 수행할 수 있었다. 이러한 상황은 고려 말기에 무신이 정권을 잡자 결국 하극상의 풍조가 만연해지고 혼란해졌던 경우와 흡사하다. 따라서 통치권의 빈번한 교체는 정국의 불안정을 초래할 수밖에 없었다. 이에 반해 솔로몬의 부를 그대로 물려받은 남왕국 유다는 비교적 안정세를 유지할 수 있었다.
오므리는 왕이 되자 사마리아의 수도를 정하고 페니키아, 다마스커스, 유다와 군사동맹과 무역동맹을 체결한다. 열왕기상 16장 24절. 아시리아 비문에 의하면 이스라엘을 오므리의 집이라고 부를 정도로 오므리 왕조는 군사적으로 강대하여 이스라엘의 위상을 국제적으로 높여놓았으며 이후 50여 년간 유다는 오므리 왕조의 속국처럼 지내게 되었다. 오므리 왕조는 아합에 의해 전성기를 누린다. 4. 오므리 왕조와 아합. 오므리의 뒤를 이은 아합은 시돈왕의 딸 이세벨을 왕비로 삼고 바알 종교의 신봉자로 널리 알려진 인물이다. 성서 기자는 그가 여로보암의 뒤를 이은 왕 가운데 가장 악한 일을 했다고 보도하면서 이세벨로 인해 야외 신앙이 극도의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을 적나라하게 묘사한다. 열왕기상 16장 28절로 34절. 그러나 대외적으로 볼 때 그의 활약은 대단했다. 서기전 853년에 카르카르에서 아시리아의 살만네세에 대항하여 싸우는 시리아 제국과 동맹군에게 약 2000대에 달하는 대규모의 전차대를 파견할 정도로 그의 활약이 대단했다. 이세벨의 활약 역시 대단해서 야외 선지자들을 거의 제거하다시피 했으며 바알의 사당을 세우고 아세라 목상을 세워 가나안 종교를 이스라엘에 전파하는 데 앞장선다. 열왕기상 16장 31절로 33절. 아합은 두로와 시돈뿐 아니라 유다와도 혼인 정책을 펴서 유다의 여호람과 그의 딸 아달랴를 혼인시킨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잘 이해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